알아가리라. 다 담지 못해도 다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
주를 보라. 흠없으신 주 예수님, 온 세상에 주 되시는 영광의 왕 자비의 주. 하늘 영광 버리시고 나를 위해 죽으셨네. 그의 이름 사랑이라. 날 대속해 주신 주님, 죄 없는 주 죽음으로 나의 영혼 구원했네. 사랑의 주 하나님이 나의 죄를 사하셨네. 주님의 값진 피로써 나의 죄 씻음 받았네. 주님의 대속의 은혜 나의 영혼 구원했네. 예수는 나의 구원자.
두려웠던 모든 것들이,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것 아니라 은혜였소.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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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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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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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어린 양을 보라. 살아계신 주 나의 삶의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. 사랑의 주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
우리 중창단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다. 제가 제 이야기는 <laughs> 신앙생활 하면서 목회자가 되면서 굉장히 하고 싶었고 부러웠던 게 반주에 반주. 피아노를 못 치니까 그게 너무 그냥 가끔 말씀드렸죠. 내 친구 중에 남자인데 지금 이단 교회는 아니고 그 진토리에 아주 그냥 높은 이단은 아니고 형제 교회인데 <clears throat> 그게 높은 지위에 있는 거기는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. 그 친구가 고등학교 동기인데 피아노를 잘 치. 너무 그게 부러우고, 우리 목사님 딸은 그냥 전공을 나중에 그 친구인데 동기고 피아노를 계속 해주고, 그게 하나 부럽고, 하나는 목회를 하니까 이제 그걸 못하는 거예요. 전도사 초기까지는 했는데 그 합창단, 성가대하고 중창단을 못하는 거예요. 목회를 하니까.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왔는데 그게 그렇게 부러워. 기회가 되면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은퇴해서 뭐 어디 설 수도 없고 나중에 <laughs> 지금도 하기도 그렇고. 그래서 여러분이 참 복되다. 그래서 하나님 나라 가면 찬양 잘하고 반주 잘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그냥 더 많은 칭찬을 들을 것 같아요. 그 생각이 금방 찬양하면서 들고, 그때 제가 전도사 때 어느 그 권사님이, 전도사님 너 너무 힘들다, 아 힘들다, 좀 쉬고 싶다, 그런 마음 들 때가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. <laughs> 그 말을 나한테 내가 좀 힘들어 보였는가 봐요. 그때 사는 것도 힘들고 교회 일도 너무 많이 맡아가지고 있고 교육 전도사인데도 일을 왜 그렇게 나한테 많이 맡겼는지. 물론 나중에 보니까 그 일 때문에 제가 살 수 있었어요. 그 일 하는 바람에 이렇게 저렇게 신자들이 모은 돈으로 그게 이제 생활의 보탬이 될 수가 있었고, 그거 안 했으면 교회에서 나오는 사례로는 뭐 아주 택도 없이 그냥 휴학하고 뭐 그렇게 복학을 못했을 건데, 지나놓고 보니까 이제 딴 사람이 안 하려고, 다른 교역자들이 안 하려고 하는 일을 제가 자꾸 어떻게 맡게 됨으로 하나님께서 그때 기도해라, 성경 공부다, 뭐 그런 팀들이 자기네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주고 주고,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데, 그래 힘들어 보였는가? 왜냐하면 제가 우리 최선민 집사가 이렇게 중창하고 악보를 또 딱 갖고 피아노 치러 이렇게 <laughs> 가는데 지쳐가지고 그게 눈에 띈 거예요. 아, 이거 뭐, 특별 새벽 기도도 뭐 자기 아내 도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고, 교회 와서 중창단, 연합부, 반주, 중고등부, 어린이 또 그 영상도 하고 힘든가 보다 생각을 하고 계목사님이 가끔 이야기해요. 우리 임국기 집사랑 이래저렇게 막 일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다 막 그래요. 이렇게 올라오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어린 양을 보라 팡팡팡팡 치고. 아, 너무 그래서 <laughs> 속으로 그래도 행복하다. 그래도 주를 위해서 그렇게 뭐 좀 많이 쉬고 싶다 할 정도로 열심히 일하는 게 행복하고, 자기도 힘들어 일해도 그게 너무 부러운 사람도 있다는 걸 알아요. 여러분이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거 다른 사람들이 아, 부럽다. 그 천군 천사들은 더 부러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일합시다. 여러분, 우리 뭐 아까 말한 사람만 힘든 게 아니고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가 알아요.
권사라고 장로라고 집사라고 이렇게 저렇게 직장 생활 하려, 가정 생활도 다 하려, 교회 생활 다 하려, 이것저것 그렇게 참 얼마나 애를 쓰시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천사도 부러워할 겁니다. 네, 저도 부럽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일하는 거. 설교 끝났습니다. <laughs> 예수 다시 사셨네. 여기 보니까 34절 보니까 그죠. 본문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. 과연 살아. 왜 과연이라고 그랬을까요? 과연 살아나셨. 이 과연이란 말은 뭐예요? 여러 가지 주님이 살아나셨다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또 본 사람도 있고 그랬는데 그게 자기네들이 아직 확실하게 못 믿고 있는 상태. 그런데 과연이란 말은 주님이 예언하셨던 대로 천사들의 증언을 여인들이 전한 그거와 같이, 그리고 여인들이 주님이 살아나셨다고 증언한 것과 같이 그거와처럼.